이번 영상은 이미테이션 모드를 이용한 숨바꼭질입니다. 모드 아이템을 이용하면 쥐 아이템으로 변신할 수 있으며 움직이거나 망치로 부술 경우 들키게 됩니다. 라츠띠 vs 숨는 라청자 여덟 명 Let's go. 몰바. 여러분들 빗말폭탄 세 개 쓰겠습니다. 어, 아까 만드는 꼬레이지 보니까 이거 세 개가 뭐야, 다섯 개 써도 힘들 것 같아. <laughs> 여기 근처 있다. <laughs> 이거 야, 근처 있네. <laughs> 자수해. 어딨어? 아이, 누가 봐도 여기 있잖아요, <laughs> 근처에. 너니? <laughs> 제발 살. 근처에 누구야 이거? 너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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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멀리 갔을 리가 없는데? 뭐 어딨지? 이게 근처 가면 이렇게 휘뚝휘뚝 거리는데? 오케이, 봐주겠어. 그리고 중요한 거 아십니까? 플레이어 근처에는 항상 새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지표 확장기를 딱 끼고요, 봅니다. 자, 새가 어디 떨어진지 유심히 보면 돼요. 어? 새가 떨어지자마자 올라갔다? 이게 뭘 뜻할까요? Fire in the hole! 어? 요 근처 있는데? 아씨, 야 이거. 어? <laughs> 일단 도너 와이프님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. 아, 이거 요 근처 있는데? 아, 이거 화가 나네. 여기 있어. 아, 없네? 아, 난 아낍시다. 어. 아니, 이거 시원하게 밀자. 그냥 건축 망치 많이 쓰는 데다가 시원하게 밀어버리자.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시작하자마자 쓰는 게 맞아. 요런 데다가. 이 사람들 어디 있지? 아, 요 근처에 있는데 이 사람들 이거. 하, 이 사람들 요 근처에 있는데. 무적 걸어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럼 어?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못 들은 걸로 하겠... 아니 잠깐만, 내가 음식 여기다 놨는데 음식 왜 안 먹었어? 아이, 다시 해. 다시 retry. 여러분들 다시 여기 나와서 밥 먹어. 밥 먹고 해. 밥 먹고 다시 해. 다시 숨어.
갑니다. 서영님 똑같은 데 숨었으면은 어쩔 수 없어. <laughs> 바로 런, 바로 런쳤어. <laughs> 바로 런쳤어. 일단은 확실한 거는 요거를 다 부셔야 돼. 이거 길을 막는데 한 번밖에 안 된단 말이야. 컷! 안 돼! 어? 여기 보이시죠? 요거 뭐야? 이거 어색하지 벌써. 잘 봐. 돌려봐. 어색하지? <laughs> 이게 어색하지? <laughs> 나가! 나가! 아, 아이고 치면 안 돼. 요 근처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. 뭘까? 이 사람들 이악 물고 숨었는데. 오, 잠깐만, 하나 부서졌고요. 어, 지금 누구 남았죠? 네 사람 남았어요. 일단은 요게 굉장히 양심이 없어. 야, 니들 다 여기 숨었다고? 어? 잠깐! 잠깐! 왜, 왜 이거 흔들리지? 잠깐만, 이거 보면은 화면이 흔들리거든요? 이거 누가 겹쳤는데? <laughs> 나가! 나가! 어? <laughs> 뭐야? 뭐야? 튕겼어? <laughs> 튕겼어, 이 사람. 빨리 숨어보지? 어. <laughs> 나가! <laughs> 어? 다음에 좋은 컴퓨터 사갖고 오라고. <laughs> 잠깐만, 시간. 나가! <laughs> 아, 운도 지질이 없죠. 지금 튕기냐. <laughs> 운도 지질이 없다, 진짜. 나는 렉 걸려서 방송 꺼지. 야! 와, 이 독한 놈도 이거 뭐 어디 근처인지만 좀 알고 싶은데. 어? 밴을 내가 킥을 해야겠어요? 곱게 나가시겠어요? 킥을 하시겠어요? 곱게 나가시겠어요? 골라. 연행될래? 자기 손으로 나갈래? 어? 나가 있어. 어이 어이, 새, 나 새 봐야 돼. 나가 있어. 오지마. 방송으로 봐. 나 이렇게라도 추어잡하게 이겨야겠어. 거 커피 좀 주죠. 안 돼. 나도 먹을 커피가 없는데. 어? 찾았다. <laughs> 여기 있다. 여기 어딘가 있다. 야, 어딨어? 너희들 어딨어? 야, 이씨. 야, 이 나쁜 놈들아. 야.
야, 이 독한 놈들 진짜. 와, 이 독한 놈들. 와, 이 독한 놈들 진짜. 내구도 삼십육 퍼센트. 아, 이거 진짜 못 찾겠다. 아, 이거 어디 있는 거지? 아, 진짜 모르겠다. 잠깐만. 아니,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나 다 찾을 거야. 아니야, <laughs> 마지막 생존자? 그런 거 없어. 난, 난 안 줄 거야. 어? <laughs> 난 안 줄 거야. 아무도 안 줄 거야, 나는. 어? 너 여기 있지? 솔직히 말해. 이거 너 둘 중 하나잖아, 이거. 너잖아, 이거. 아, 잠깐만. 진짜 어디 있어? 아니, 진짜 어디 있어? 잠깐만. 잠깐, 진짜 어디 있어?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진짜 어디 있어? 어, 잠깐, 여기 날랐다. 여기 날랐다. 뭐 있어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아니, 여기 다 뜯어봤는데? 뭐지? 아니, 빗말폭 다 썼어. 아니, 근데 이거 부숴봤잖아. 이것도 해봤고 이것도 해봤어. 얘인가? 아닌데? 아, 뭐지? 잠깐만, 진짜 얼마 안 나왔는데? 어, 저기 있다고? 아이, 저 어딘데? 아, 여기 어딘데? 잠깐만, 여기 어딘데? Yes! <laughs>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. 와, 그래 다 찾았다. 야, 이거 새가 가 고트네. 새도 맞겠습니다. <laughs>